이 검사는 정말 중요한 검사인데 바쁘다는 핑계로 자주 생략하는데 너무너무 중요한 검사니까 잘 봐주세요. 안녕하세요, 최용훈 교수입니다. 어떤 경우는 염증이 심하고 치아도 흔들리는 것 같은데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경우가 있고, 어떤 경우는 치아도 흔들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은데 치아를 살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알쏭달쏭한 결정을 할 때 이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probing이라고 하는 잇몸 검사입니다. 한국말로는 치주 탐침이 될 것 같은데 사진처럼 치아와 잇몸 사이에 전용 기구를 넣어서 깊이를 측정하는 검사입니다. 이게 잘 안 들어간다면 치아가 잇몸과 단단하게 붙어 있다는 말이고, 이게 깊이 잘 들어간다는 건 치아와 잇몸이 벌어져 있다는 뜻이 됩니다. 제가 치아를 살리는 기준에서는 이 probing 깊이가 깊지 않으면 아무리 치통이 심하고 잇몸이 부어 있어도 치아를 살릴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엑스레이상 아무리 염증이 크더라도 이 검사를 잘 통과하면 치아를 살릴 수 있을 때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probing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검사는 굉장히 단순한 검사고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지만 이걸 잇몸에 넣을 때 아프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 환자분들께 양해를 구하고, 이 검사는 너무너무 중요한 검사니까 아파도 좀 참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